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어제에서나 전 매니저와 대면할 수 있었고 저희 사이에 오해와 불신들은 풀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. 즉 갑질 논란은 오해와 불신에서 비롯된 것인 만큼 이 불화의 산물은 서로 만나서 대화를 통해 해명이 됐다는 얘기입니다. 물론 모든 것이 자신의 불찰이라는 점은 깊이 사과했습니다. 불법 의료행위 등 추가적으로 제기된 의혹에 관해서는 추가 입장을 내놓지 않았는데요. 다만 박나래는 웃음과 즐거움을 드리는 것을 직업으로 하는 개그맨으로서 더 이상 프로그램과 동료들에게 민폐를 끼칠 수 없다는 생각에 모든 것이 깔끔하게 해결되기 전까지 당분간 방송활동을 중단하기로 한다, 이렇게 밝혔습니다. 박나래는 현재 MBC 구해줘 홈즈, 나 혼자 산다, TVN 놀라운 토요일 등에 출연 중이었는데요. 활동 중단 선언으로 당분간 모습을 볼 수 없게 될 것 같습니다. 조세호도 오늘 오전 소속사를 통해 그동안 출연 중이던 TVN 유퀴즈 온더블럭과 KBS 1박 2일에서 하차한다고 밝혔습니다. 조세호는 그동안 의혹이 제기된 최 씨의 사업과는 무관하다는 입장, 그리고 사업 홍보 목적으로 최 씨로부터 금품을 수수했다는 주장 역시 사실이 아니란 점은 분명하게 입장을 밝혔습니다.